청년 작가 최인호, 영원한 가객 김광석. 이름만 들어도 그리운 사람들인데요. 이들이 남긴 글이 책으로 발간됐습니다. 이유정 기자입니다.
별들의 고향, 고래사냥 등 무수한 히트작을 펴낸 최인호 작가의 마지막 작품. 최 작가가 투병 중 남긴 이백 장의 원고를 엮은 유고집 눈물입니다.
이 눈물이라는 제목은 글쓰기에 대해서 어, 가지셨던 간절한 마음의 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세상에 보내는 마지막 편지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지난 구월 세상을 떠난 그는 오 년 동안 암세포와 싸우면서도 창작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종교에 의지해 두려움을 극복하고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작가로 살기를 희망했습니다. 서른 즈음에 이등병의 편지 등 불후의 명곡을 남긴 김광석의 에세이도 출간됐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기 전 남긴 일기와 메모, 편지 등을 묶은 것으로 김광석이 직접 쓴 원고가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노래뿐만 아니라 이제 에세이를 최근 이제 내셨다는데 그 에세이로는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대해서 알고 싶어서 한번 어, 읽으러 오게 되었습니다.
아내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담은 글부터 직접 작사 작곡했지만 미처 부르지 못한 노랫말까지 가수 김광석이 아닌 인간 김광석의 다양한 모습을 담았습니다. JTBC 이유정입니다.